저희 복층이잖아요.
네네.
복층은 어떻게 제가 올라가요?
복층, 아, 제가 올라갈까요?
저 너무 힘들어요, 지금.
아, 네.
<laughs> 바꿔서 좀 올라가요. <laughs> 복층 살아보셨어요?
복층, 아니요, 살아보진 않고요. 매일 거의 보죠. 보기만. 네, 복층의 장단점이 많은데 제가 장단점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
네.
자, 바로 가보시죠.
가보시죠.
아, 여기는 근데 좋은 게 층고 자체가 높아서 진짜 여기는 그냥 보너스 공간이잖아요. 그죠?
네, 저희 천장고 한 3m 7? 3.7? 3.7은 3.9 정도 되는데
와, 여러분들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층고가 조금 낮아서 좀 단점이 있겠지만, 근데 여기 딱 이제 옷을 놓을 수 있게끔 수납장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키가 우리 너무 커서 그래요.
그렇죠.
천장고가 복층이 지금 1.2 정도, 1.2m 정도 되거든요.
아, 양 사이드로 다 있어가지고 수납장이. 여기는 옷을 충분히.